사도신경으로 새벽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7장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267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267장입니다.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 5절입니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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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오늘 주님이 주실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7절 말씀.
네, 다 찾으셨으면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네, 여러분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네. 오늘 요한복음 3장 13절에는 예수님이 세례 광야에 요단강 근처에 요단강에 이르러서 요한이 세례를 베풀고 있는 그 자리에 예수님이 죄인 그 당시에 세례를 받기 위해 있는 사람들과 같이 줄을 섞여서 예수님이 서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요한이 예수님을 봤을 때 요한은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이 예수님, 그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임을 알아차립니다. 14절 말씀 보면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네. 여기서 요단강에서 요단강 하면 우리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입성하기 전에 요단강 도하 사건이 있었죠. 그때 당시에 요단강에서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물에 담궜을 때 요단강이 갈라지고 또 마른 땅으로 건너게 되었습니다. 이 강을 지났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더 이상 출애굽해서 이제 애굽의 종이 아니고 또 하나님의 시내산의 언약을 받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광야에서 40년을 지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시점에 하나님은 요단강 도하 사건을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꼭 요단강 도하 사건 물을 건넜을 때 그리고 홍해를 건넜을 때 이 사건을 보면 꼭 세례와 닮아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 당시에 세례를 받았을 때는 사람들을 요단강 물에 그냥 우리가 아는 손으로 물로 이렇게 머리로 안수하는 것이 아니라 물 안에 사람을 푹 집어넣습니다. 머리끝까지 푹 집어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사람을 빼는 것입니다. 세례는 씻음인데요. 우리가 죄인의 이 당시에 죄인으로 회개한 사람들이 와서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요한은 그 세례를 받은 사람은 이제 하나님의 깨끗함을 받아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사이에 껴 있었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그 물에 봤을 때 예수님은 세례를 받을 분이 아니십니다. 그 요단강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에게 무리를 지어서 세례를 받기 위해 세례 요한에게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많은 사람들이 죄 씻음을 받는 자리였어요. 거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죄를 씻었는데 거기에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요한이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당신이 어찌 내게 옵니까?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네. 예수님은 그 자리에 서셨습니다. 이거는 이제는 이 세례는 상징이 아니라 예수님의 세례는 다른 것입니다. 역할 교체인 것입니다. 죄인이 들어가야 할 자리에 예수님이 그 물에 대신 들어가심으로 이제 요한이 다른 사복음서에서는 이렇게 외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이 요단강의 수많은 사람들의 죄를 씻는 자리에서 예수님이 그 죄를, 그 세례를 받음으로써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가는 그 사역의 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입성한 것처럼 새로운 문이, 하나님이 새로운 차원이 열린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거기에서 요단강 도하 사건의 세례를 받음으로써 하나님이 하나님의 왕, 이스라엘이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아, 하나님의 왕으로서, 그리고 그와 동시에 고난의 메시아, 우리의 세상 모든 죄를 지고 갈 어린 양의 사역이 비로소 거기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15절 말씀 한번 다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네, 아멘. 예수님께서 제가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왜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하실 때 예수님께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 것이 하는지라. 모든 의를 이루는 것.
모든 의로운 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보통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거기에서 우리는 초점을 맞추기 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에는 항상 따라오는 것이 있어요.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십자가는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것을 신학적으로 얘기하면 공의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지으면 그 죄의 대가를 치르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어린 양을 잡았고요. 많은 소로 잡고 비둘기를 잡고 하나님께 많은 것을 바쳐서 그 죄를 씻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여기서 잊지 말아야 될 게 우리의 죄, 여기서 세례를 받는 세상 모두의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를 받고 거기에 희생 제물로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세상 모든 죄를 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 역사를 이루실 것인데, 예전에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죄를 짓고 영원한 생명에서 쫓겨났을 때, 선악과를 따먹고 쫓겨났을 때 하나님 여자의 후손을 보낸다고 한 것이 지금 이제서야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자의 후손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그분이 세상 모든 죄를 이 요단강에서 담당하시고 세례 요한이 사람의 대표로, 어떻게 보면 제사장으로서 세례 요한이 레위 지파 사람이었는데요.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어린 양에게 지금 세례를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를 베품과 동시에 그에게는 하나님의 공의가 들어감으로써 고난, 곧 십자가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그분이 그 순간 모두 담당하신 것입니다. 세례를 받았을 때 물에서 푹 잠기고, 예수님이 물에서 푹 잠김과 동시에 탁 물에서 보통 물에 잠기면 사람이 죽을 것 같잖아요. 보통 잠갔을 때 이렇게 담그지 않고 뒤로 이렇게 넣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물에 팍 요단강에 물에 담갔다가 예수님이 물을 탁 나왔을 때 그 기분이 어떨까요? 예수님이 이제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이 많은 세례 요한을 앞에서 줄을 서서 기다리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도 와서 사탄의 자식들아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구원이 임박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얘기했을 때 예수님이 거기서 세례를 싹 받으면서 그때 하나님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 내가 곧 이 땅의 왕으로 임했고 내가 천국으로 이 땅에 임했지만 하나님이 하실 그 의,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는 것.
그것을 예수님은 홀로 느끼셨을 것입니다. 네. 이 요단강 그 이후에 놀랍게도 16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더니. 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셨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더니, 네, 하나님이 하늘의 문이 열려서 성령님이 비로소 성령님이 내려 예수님에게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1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는지라. 네, 하나님이 지금 요 사건을 보면 하나님의 어린 양이 세례 요한에게 지금 세례를 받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 하늘이 열리고 비둘기같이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하나님 음성이 들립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 영원한 제사, 하나님의 어린 양의 피가 뿌려지면 피가 우리가 받은 우리는 과거의 죄와 이후에 지을 죄의 모든 죄를 속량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근데 이 제사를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어린 양, 어떻게 보면 또 이스라엘 백성이 이 요단강을 지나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출애굽해서 구약 역사를 쫙 살펴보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그림자처럼 지나가는데요. 이 지나가서 그 사람들이 거기에 온전치 못해서 하나님의 죄를 짓고 사사기가 시대가 들어와요. 사사기 시대가 들어오고 그 이후에 다윗 왕조가 세워지고 그 이후에 왕조가 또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그 이후에는 또 왕들이 죄를 짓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 땅에 우상을 숭배함으로써 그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 나라는 아예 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뿔뿔이 흩어져서 바벨론 포로기를 지나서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은 회복되지를 못했습니다. 그때 이후에서야 400-500년 뒤에서야 이제 예수 그리스도 진짜 하나님의 메시아가 오신 것입니다. 그때 오신 하나님께서 요게 요단강 세례 요한 앞에서 나타나셔서 아무도 모르는 죄인들 사이에 껴서 줄을 서셔서 그 자리에서 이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이 세례를 받으셨다는 것은 이때 우리의 하나님의 어린 양이 본격적으로 사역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이제 세상의 모든 진노, 우리가 봤을 때 옛날에 구약 언약궤에 손을 댔을 때 웃사가 죽었죠. 하나님의 만나면 우리는 죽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이 그 죄를 지었던 그 모든 진노, 그 공의, 그 진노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하나님의 어린 양 앞에 다 쏟아질 것입니다. 그 쏟아질 것을 하나님은, 예수님은 물 밖에 나왔을 때 아셨을 것입니다. 저는 이걸 예수님이 물 밖에 나왔을 때, 올라왔을 때 예수님이 느꼈을 감정을 제가 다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근데 조금이나마 알 것 같습니다. 네. 이 이후에 예수님은 이제 어디로 가냐면 나중에 사장에는 광야로 가서 시험을 받으십니다. 이 시험을 받았을 때 이 시험을 통과했던 사람은 이때까지 아무도 없었어요. 사탄의 시험에 다 넘어가서 죄를 짓고 살았습니다. 근데 이것을 예수님은 이 사탄의 시험을 통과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새벽 자리에 오신 여러분, 우리 제가 오후 예배 때 하나님이 우리의 중보자라고 말씀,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하신다고 말했던 말씀을 전했는데요. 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그냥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고 내 기도 제목을 들어주면 좋겠다, 여기서 그칠지 모르지만 오늘 마태복음 3장에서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희생하셨는지, 하나님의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진노를 하나님께서 어린 양으로서, 그분은 그냥 죽어야 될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이 땅의 왕이시고 하나님 나라에 또 우리가 올라갈 천국의 왕으로 임하실 분이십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서 이 요단 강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죄인의 모습으로 그 수많은 사람들이 담궜던 요단강에 어린 양으로서 담궈버리신 겁니다. 예. 우리 마지막에 17절에 보면 하늘 문이 열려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 말씀이 이후에 변화산에서도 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 다음 말씀이 제자들이 봤을 때 예수만 보이더라, 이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받고 이제 하루를 시작하실 텐데요. 예수만 보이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은 홀로 걸어가신 길이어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자리였습니다. 죄인으로서 죽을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이 공의를 감당하고 예수님의 진노, 하나님의 진노가 내 위에 쏟아질 것을 알고 세례를 베풀고 그 길을 걸어가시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그리고 그 지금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며 담대하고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마태복음 3장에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요단강가에서 물에 푹 잠기시고 물에서 확 나오셨을 때 예수님이 어떤 마음이실지 조금이나마 이해가 되는 그 마음을 주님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셔서 우리 세례 요한에게 가서 하나님 아버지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그를 보라 말했던 세례 요한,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오늘 하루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그 길을 가셨음을 주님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만 보고 하나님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오셔서 세례를 받으시고 그 세례 가운데 주님 우리의 구원 역사를 걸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 그 하나님의 우리 천국에 있을 그 왕을 주님 하나님 경배하고 찬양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가운데 주님 하나님의 왕으로 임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어린 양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어린 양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어린 양에게 감사하는 우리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하나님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수많은 인류의 죄를 진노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시던 그 예수님의 발자취를 보며 우리도 따라가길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 우리도 예수님을 닮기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담당하셨던 그 예수님을 우리도 낮고 낮아져서 주님 예수님의 십자가 길로 걸어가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였습니다. 하나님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그 길이 복된 길, 기쁜 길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보람차고 힘있고 건강하고 주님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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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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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죄를 위해서 어린 양으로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해서 아버지, 우리 죄를 위해서 주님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홀로 걸어가신 길 주님 우리가 따르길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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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라. 오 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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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라. 오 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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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우리의 실패했던 자리에서, 우리가 실패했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오셔서 이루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역사 주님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